자, 그럼 지금 노즈클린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노즈클린의 사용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음. 일단 면봉으로 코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크, 무서워. 나 사실 이거 하기 전에 코 풀고 왔어요. 깨끗하게 물로. 근데 해야 되니까. 음, 콧물 나오는 것 같아요. 카톡 왔네. 여기도 다시 <laughs> 이렇게 해, 해주면 됩니다. 같은 걸로. 왠지 내 거지만은 여기서 이렇게 후벼 파고 여기 이렇게 파면은 뭔가 찝찝찝해. 어, 물론 이 더럽진 않지만은, 음, 음, 그럴 것 같잖아요. 이렇게 한번 후벼 파면은 여기 코가 많이 묻어 나오니까 여기 파니까 반대 방향으로, 음, 해주고, 이거는 일단 버려줄게요. 다음은, 음, 이거를 끼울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위에를 한번 까서 열어보겠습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크기가 딸랑딸랑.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느낌 같은데, 일단 크기는 요렇게 돼 있고 겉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요 검정색이 그 꽂아주는, 그 지지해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 그 위에 겉, 겉면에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보이려나? 어떻게 보여야지 잘 보이지? 단면을 보여줄 수가 없네. 그러니까 이 지지대 겉면에 여기 필터가 달려 있는 거예요. 이 필터가 이 필터가 음, 바뀌어 있고, 마지막에 이 코와 닿는 부분이 이제 실리콘이 있는, 있는 거죠. 그래서 착용 방법이 되게 간단하네. 보면은 일단 요렇게 코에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딱 만들어주고, 이거를 이제 코, 아, 뭐 되게 좋은 향기가 나요. 이게 피톤치드 향인가? 음, 이게 되게 좋은데 향기가? 음, 이렇게 해서 코 속으로 쏙 집어넣어줍니다. 어, 다 들어갔다. 그러면은 약간 보이나요? 매, 매. <laughs> 음, 여기로 코로 숨이 쉬어지는데, 음, 이게 그 뭔가 마스크를 이렇게 했을 때랑 다르게 그 약간 나의 얼굴이 그대로 나타나면서 일상생활에도 그렇게 티가 안 나잖아요. 음, 지금 숨을 이렇게 들어 마시는 동안에도 어, 그 피톤치드 향이라고 하죠. 그 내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냄새? 음, 나고 있어요. 음. 이 교체 시기를 보면은 어, 콧물이 흘러나와서 이게 나 그런 경우나 아니면은 호흡량이 급격하게 막혔을 때 그때 교환을 해주라고 되네요. 음. 아, 되게 느낌이 상쾌해서 어, 괜찮네요. 음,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